어머, 야, 여기 어디 봐봐. 와, 머리 되게 신기하게 묶어. 야, 머리에 상투를 쓰셨네. 에? <laughs> 아니, 어디 한국 민속촌에서 나오셨나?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야, 근데 윗도리는 또 펄럭펄럭거리는 게 목도리 도마뱀 같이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저렇게, 야, 어떻게 저렇게 조화가 잘 맞으시지? 어떻게 저렇게 조화가 되게 잘 맞으시네요. <laughs>
양말이 이게 무엇이에요, 양말이. 양말 뭐예요, 엄마? 야, 뭐? 이것들 봐라? 이거 어디요? 어머, 저기요. 여기 막걸리 하나 파전 하나 추가요. 아, 오빠 안녕하세요? 아, 저 춤추는 광녀예요. 오라버니, 춤추는 곰돌이 오빠 맞으시죠? 저 춤추는 광녀인데. 오라버니, 제가 어디죠? 여긴가요? 미쳐가지고, 이씨. 정신 차려, 이씨. 저기 오라버니. 아, 오라버니가 제 거 담배 뺏어폈죠. 일로 와봐요. 야, 우리 곰돌이 형 오늘 죽어나네. 형 조심해요. 뒤에서 이진아 나와요. 진아야 출동!
가자!
진아야 달려! <laughs> 어머, 오라버니 별풍선 쏘러 왔어요.
세상에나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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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어머.
어머, 오라버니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야, 나와봐. 이렇게. 어머, 오라버니 별풍선이요. 별풍선 100개. 전자녀 안 터뜨려주나요?
춤추는 머스탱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오라버니 왜 전자녀를 꺼놓으셨어요, 오라버니?
또 자빠졌다 웃으시며.
<laughs>